전기차 보조금 얼마나 받을까?
나 차 뽑을 거다. 오, 뭘로 살 건데? 보조금 받아서 테슬라 S로 가야지. 응, 그거 올해 보조금 못 받을 텐데.
기획재정부, 환경부, 산업통상자원부가 일월 발표한 무공해차 전면 개편안에 따르면 테슬라 모델 S에는 국고보조금이 없습니다. 올해부터 구천만 원이 넘는 전기차는 혜택에서 제외되기 때문이죠. 육천만 원 이상 구천만 원 미만 차량은 보조금의 오십 퍼센트를 받고 육천만 원 미만은 전액 받을 수 있습니다. 전기차 가격에 따라 지급하는 건 작년엔 없던 방식인데요. 따라서 이번 보조금의 취지는 성능 좋은 보급형 전기차를 늘리는 것입니다. 그럼 이 보조금은 어떻게 계산할까요? 총 네 가지 항목으로 구성되는데 모두 합산하면 최대 팔백만 원이 됩니다. 연비 보조금은 일 킬로와트시에 갈 수 있는 거리에 따라 주는 보조금으로 최대 사백이십만 원입니다. 주행거리 보조금은 완충했을 때 최대 주행거리를 기준으로 하며 이백팔십만 원까지 지급하고요. 이행 보조금은 제조사가 전기차와 수소차를 작년 목표치만큼 생산했는지에 맞춰 주는 보조금입니다. 에너지 효율 보조금은 일 회 완충했을 때 저온에서 최대 얼만큼 갈 수 있는지에 따라 최대 오십만 원까지 줍니다. 전기차는 겨울철 주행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낮은 온도에서 주행 기술이 좋은 차에게 인센티브를 주는 것이죠. 이렇게 성능별로 보조금을 정하고 차량 권장 소비자 가격에 따라 보조금 지급 비율을 정하는 방식입니다. 종합적으로 연비 보조금은 작년보다 이십만 원 늘었고 주행거리 보조금은 백이십만 원 줄었습니다. 이행 보조금은 삼십만 원 증가, 에너지 효율 보조금은 새로 도입된 항목입니다. 전기차 국고 보조금 총합은 작년보다 이십만 원 감소한 팔백만 원이지만 정부의 보급 목표 대수는 증가했습니다. 올해 전기차 십이만 일천 대, 수소차 일만 오천 대로 전년 대비 각각 이십일 점 사 퍼센트, 사십구 점 이 퍼센트 늘어난 규모입니다. 보조금 액수는 약간 줄었지만 대중적인 가격대에 지원을 집중하고 혜택을 받는 무공해 차량을 늘리려는 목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현대코나 기본형의 국고보조금은 팔백만 원, 기아 니로도 팔백만 원, 한국 지엠볼트 칠백육십만 원, 비엠더블유 아이쓰리 삼백사십일만 원, 테슬라 모델 쓰리 육백팔십사만 원입니다. 테슬라 모델 S를 비롯한 재규어 아이페이스, 벤츠 이큐씨는 판매 가격이 구천만 원을 넘어 보조금이 없습니다. 이를 두고 역차별이라는 비판도 있는데요. 주행거리도 길고 성능이 좋은데도 차량 가격이 비싸다는 이유로 보조금을 안 주는 건 전기차 보급 취지와 맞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앞서 설명한 국고보조금 외에 지자체 보조금도 있습니다. 올해부터는 국고보조금에 비례해서 차등적으로 지급한다고 하는데요. 국고보조금을 얼마 받느냐에 따라 지자체 보조금도 달라지는 거죠. 올해 전기차 구매 계획이 있다면 차량별로 받을 수 있는 보조금을 꼼꼼히 따져서 현명하게 구매하시기 바랍니다.